일본 관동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최대의 폭력 조직 산노회. 오늘은 산노회 간부들의 정기 모임이 있는 날인데 그때 돌아가던 이케모토를 불러 세우는 부두목 가토.
お前最近村瀬んとことえれえつるんでるらしいじゃねえか。
兄弟の杯交わしたんですよ。
산노회는 다른 조직과의 의형제를 허용하지 않고 있었죠. 하지만 이케모토는 다른 조직의 두목인 무라세와 형제의 연을 맺고 있었고
おう、池本帰ったのか。
그 사실이 알려지자 이케모토는 회장의 눈밖에 나게 되는데
お前ら分かったのか。分かったのかと聞いてんだ。
이케모토는 상부의 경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무언가 일을 꾸미기 시작합니다.
会長が俺と村瀬のことで怒ってんだってよ。お前の組にやってもらいたいことあんだけどな。
ええ。何これ。
무라세 조직이 관리하는 어느 주점.
60万って何ですか。いくら飲んでもそんないかないでしょう、こんな安い酒で。
てめえ払わねえのか。ここ誰の店だと思ってんだ。
さっさと払えよこの野郎。
近くにサラ金もあんだろ。
주점을 관리하던 양아치들의 협박에 회사원은 어쩔 수 없이 돈을 구하러 나서게 되죠.
お兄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ね、まだ？すいません、すぐですから。
그런데 사무실에 들어서자 표정이 굳어버리는 양아치. 그곳은 산노회 산하 오토모 조직의 사무실이었습니다.
100万円だったか。持ってけよ。
いえ、結構です。
結構ですってなんだよ。てめえ金取りに来たんだろ。さっさと持って帰れよ。喧嘩売ってるかこれ。
이 일은 곧 두목 무라세에게 보고되고
何やってんだこれ。
산노회는 야쿠자들에게도 두려움의 대상이었죠.
金とこいつの指持って話つけてこい。大友、おめんとこのか。
무라세는 의형제 이케모토에게 전화를 걸어 이 일이 커지지 않도록 중재를 부탁합니다.
あ、じゃあな。
다음날 무라세의 지시로 오토모를 찾아간 기무라.
大友さん、うちの若い者がとんでもないことしちまって失礼しました。こんなはした金とガキの指持ってきやがって何が詫びだこの野郎。
하지만 오토모와 그의 부하들은 사과를 받아주기는커녕 기무라에게도 손가락을 자르라며 조롱하기 시작하죠.
やってっから道具持ってこいこの野郎。頭おかしいんじゃねえかお前。
그 순간 기무라의 얼굴을 칼로 그어버리는 오토모.
상황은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고 무라세는 이케모토를 직접 찾아갑니다.
やっぱりあの事務所はアダルト関係だっつってるぞ。
兄弟、この辺で収めてくれ。
하지만 이 일의 내막에는 이케모토가 있었는데,
村瀬が出てきたら嘘吹きやった。てめえがやらしたくせに。
自分の兄弟分と揉めるようなことしてどうするつもりなんですかね。
이케모토는 오토모 조직을 이용해 문제를 일으킨 뒤 무라세와 같이 하는 마약 사업에서 지분을 더 가져가려는 속셈인 것이었죠.
貧乏くじばっかりだよ。
무라세의 부탁에도 오토모 식구들의 행패는 계속되고,
他にいい女いねえのかよ。ブスばっか揃えやがってよ。どうもごちそうさまでした。邪魔だこんな野郎。
결국 참다 못한 기무라와 그의 부하들은 사고를 치고 마는데,
おい、大友どこだ？
知らないよ。
시체가 되어 돌아온 오토모의 부하.
てめえの子分やられておめえ黙ってんのかこの野郎。
산노의 회장은 이번 일을 단호히 처리할 것을 지시합니다.
その大友ってのにちゃんとけじめつけろと言ってくれ。
親父も俺も会長にえれえ怒られちまったよ。お前どうすんだこれ。
分かってますよ。ちゃんと片付けますから。
산노회를 피해 급히 몸을 숨기는 양아치. 사태는 점점 커져만 가고 무라세는 직접 상황을 수습하려 이케모토와 함께 회장의 저택을 찾는데,
こういうのはな、
お前ら兄弟なんだからよ。
그런데 회장의 뜻밖의 환대에 어리둥절한 무라세. 하지만 회장의 속내는 전혀 그렇지 않았죠.
会長はそれなりに繕ってらっしゃるけどな、チンピラ一人殺したぐらいでけじめつけたと思ったら大間違いだよ。
え？村瀬襲うんですか？でも兄弟分ですよね。
兄弟分だってもな、あんなもんは形だけだよ。
おい村瀬、うちの若い衆よくやってくれたな、おい。
いや、俺はおめんとこの会長と話がついてんだからよ。
口開け。
무라세는 결국 이케모토에게 모든 구역을 빼앗기고 야쿠자 세계를 떠나게 됩니다.
うん、兄弟も食えよ。うん、食えねえか。
이를 멀리서 지켜보는 기무라. 하지만 쫓기는 신세인 기무라는 그저 조직의 몰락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는데
後つけろ。
기무라는 오토모를 쫓기 시작하죠.
後ろから車がつけてますよ。狙えてますよ。木村か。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다시 도망가는 기무라. 오토모 조직은 하나씩 무라세 구역을 접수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純だけど、お客さんが来てくれって言ってるんだけど。
何やってんだ市原、早く仕切れよ。
はい。これからは村瀬んとこじゃなくて大友組がこの辺り仕切ることになったから。
그렇게 접수를 끝낸 오토모 조직은 새로운 사업을 계획하는데,
もっと儲かるじゃねえか。
新しい大使館、うちで借りてるよ。
No way. I won't do business with your kind.
どっちが損か得かよーく考えた方が身のためだぞ。
대사관의 치해 법권을 이용해 그곳에서 카지노 사업을 운영할 계획인 것이었죠.
どうだ、いいだろう。
これじゃあバレちゃうじゃない？
그들의 카지노 사업은 큰 호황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매일같이 사업장을 찾아와 돈을 쓸어가는 이케모토.
よろしいんですか？
カジノどうだ？
池本の親父が入り浸って金せびるんですよ。どうにかなりませんかね。
한편 그 시각 이케모토의 오른팔 오자와는 회장과 은밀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池本んとこの頭やってお前何年なんだよ。お前が跡目継いだらどうだよ。杯やるから。ここだけの話にしとけよ。
오늘도 여전히 돈을 쓸어 담는 이케모토.
わいあんまりここを来ないでくれませんか。
お前ら親に説教すんのか。
いえ。
그러던 중 오토모 조직은 또 하나 해결할 문제거리가 생기는데,
それが他の組のやつらが下ろし始めてるらしいんですよ。
なんだてめえこの野郎。
새로운 조직이 허락도 없이 들어와 마약을 유통시키고 있던 것이었죠.
ここだな。
あの女この前買ってたやつじゃないですか。
차에서 내린 여성을 따라 음식점으로 향하는 오토모의 부하들.
おめえここで薬売ってんだろ。
그곳은 신생 조직이 마약을 유통시키는 장소였고, 은퇴한 무라세가 그들의 배후였던 것입니다.
早く持ってけバカ野郎。
お待ちどうさまでした。
村瀬の野郎取っちまえ。
うちの若いもんばっかし使えませんよ。
じゃあお前がやる。
고지식한 오토모는 혼자 무라세에게로 향합니다. 하지만 무라세를 제거한 오토모는 조직으로부터 이해할 수 없는 처분을 받게 되는데,
池本に大友を破門させろ。
池本どうするんですか。
お前人の話ちゃんと聞いてんのか。
破門？あんたがやれって言ったんだろ
だから形だけだからよ。そこの島はうちの小沢に代わりに仕切らせることになったから。
う。散々体使わせやがって島までとんのか。勝手にしろバカ野郎。
분노한 오토모는 선을 넘어버리죠.
あ、いいからちっぺよこせ。
무언가 결심한 듯한 오토모.
おい、出てこい。
おじき。
사실 지금의 이 상황은 둘에게서 무라세 구역을 빼앗으려는 회장의 농간이었습니다.
口開けてみろ。舌出せ。出せよ。出せって言ったこの野郎。
그렇게 이케모토는 죽게 되고 이제 오토모만 없어지면 모든 일은 회장의 뜻대로 되는 것인데
親の敵取らねえと格好つかねえだろう。はい。
오토모는 가타오카 형사를 만나 회장의 숨은 속셈을 알게 되죠.
人がいいから騙されて池本やったんでしょう。
関口の野郎。
消される前に警察に逃げ込んだ方がいいじゃないですか。
てめえ一体誰に向かって喋ってんだこの野郎。
하지만 가타오카 역시 이미 그들과 한패였고
二人ばかし本件に打ち込みに行きましたよ。大友は中にいます。
やり方知ってるか？はい。
오토모 조직을 제거하려는 대대적인 공격이 시작됩니다.
おい、事務所電話してみろ。
はい。ドライブ行こうか。
こんな田舎まで連れてきやがって。やるんならさっさとやれや。
体育館の裏ですね。はい。
혼자 남은 오토모는 가타오카를 찾아가죠.
みんな死にました。
水野もか。
ひでえ殺され方で、ほとんど首取れてましたよ。先輩、もうこの辺で出頭してくださいよ。ヤクザもそういう古いこと言ってる時代じゃないでしょ。生きてりゃ仇も取れるし。
모든 걸 체념한 듯 자수를 선택하는 오토모. 그렇게 모든 일이 끝나고 회장은 축배를 드는데
いずれ俺の杯やるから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지막까지 서로에게 총을 겨누는 그들.
그리고 결국엔 회장 역시 배신으로 죽음을 맞게 되죠. 한편 교도소에서는 오토모를 기다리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兄貴、待ってたぜ。
木村か。
大友が刑務所で殺されました。
誰にやられた？
前に村瀬のとこで頭やってた木村です。あ、それから今度私ちょっと上に上がりまして、こいつが後を継ぎますから。まあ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영화 아웃레이지는 배우 겸 감독으로 활동하는 기타노 다케시가 주연과 감독을 모두 맡아 2010년 개봉한 작품입니다. 같은 해 칸 영화제 경쟁 부문 진출과 동시에 7억 5천만 엔이라는 좋은 성적을 거두며 후속작이 두 편이나 결정됐을 만큼 현재까지도 일본을 대표하는 범죄 누아르로 꽤 좋은 평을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다만 아쉽게도 이후 제작된 두 편의 후속작은 전작에 비해 다소 아쉬운 평가를 받고 있지만 야쿠자 영화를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충분히 재밌게 감상하시리라 생각됩니다. 오직 돈에 의해 움직이는 인간의 본성을 가장 잘 표현한 영화, 지금까지 아웃레이지였습니다.